2025년 12월 10일 수요일. 오늘도 띠별 운세로 하루의 기운을 확인해 볼까요? 쥐띠 계획대로 움직이면 행운이 따라옵니다. 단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신뢰도 얻어요. 소띠 느리지만 묵묵히. 오늘은 스스로에게 박수를 쳐줄 수 있는 날이에요. 호랑이띠 자신감이 넘치지만 오늘은 주변 이야기도 귀 기울여 보세요. 생각보다 유익한 조언이 많아요. 토끼띠 정리와 정돈에 운이 따릅니다. 지갑이나 책상 정리하면 생각지 못한 득템도 가능. 용띠 관심이 집중되는 날. 무대 위 주인공이 된 만큼 실수도 조심하세요. 뱀띠 직감이 잘 맞습니다. 중요한 선택이 있다면 오늘 실행해도 좋아요. 말띠 오전에 긴장, 오후엔 안정. 시간대에 따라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어요. 천천히 조절하세요. 양띠 주변과의 유대가 깊어지는 하루입니다. 고민은 나눌수록 가벼워져요. 원숭이띠 아이디어가 반짝이는 날. 창의적인 일에 도전하면 좋은 성과를 얻습니다. 닭띠 사소한 말실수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중요한 대화는 메모나 문자로 남기는 게 좋아요. 개띠 마음의 휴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. 잠깐이라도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세요. 돼지띠 금전운 상승. 하지만 투자보다는 절약이 현명한 하루입니다. 오늘의 운세 마음에 새기셨나요? 내일도 함께 확인해요. 구독과 좋아요로 운세 놓치지 마세요.